멤버십 패밀리룸 가이드 영상입니다. 일 년에 오백오십만 원과 육백만 원의 지출, 유료방에 가입하셨던 분들은 더욱 반가울 삼맨주식 방송입니다. 모범 플레이어, 진짜 가족, 리얼 패밀리룸을 구성을 했습니다. 단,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삼맨주식티비의 애청자셔야 합니다. 사실 그게 전부입니다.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정보 유출과 유료 사칭 채널만 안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채널에서도 즐기셔도 좋습니다. 정보 공유하는 곳 따로 있고 수익 챙겨주는 곳으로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다른 채널만큼 댓글 정도 식구 같은 마음으로 달아주신다면 좋아요만큼이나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 패밀리 제공 혜택입니다. 일곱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종목의 추가 상승값을 알 수 있는 특혜, 다양한 교육 특혜, 장중 흐름에 따른 시장 시황 브리핑, 분기별 실시간 회원 전용 주식 클리닉, 스트리밍 컨텐츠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시장별 흐름에 따른 상승 예상 섹터 순환매, 멤버십 특혜, 실시간 속보 정보 공유, 유연한 판단력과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물론 기술 습득은 환경 자체에서 기술 양성이 되고 월 단위 언제든 해지가 가능한 삼맨의 삼을 적용시킨 삼만 원으로 적절한 자격 요건과 면접을 통한 패밀리룸 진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함께할 수익과 곧 웃게 될 날들 오래 함께하겠습니다.